저도 오늘은 좀 점수 올리려고 해보려고 일단 레디만 한번 찍어보게 일단. 그래서 너무 안 해가지고 폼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아무리 연막이 carry력이 없고 엔트리가 훨씬 carry력이 높다고 해도 내가 연막으로 carry하는 게 훨씬 쉽다고 생각이 들어서 연막으로 일 인분 이상 하는 게 게임의 승리에 좀 더 도움이 되는 느낌. 아니, 왠지 모르겠는데 내 방송 뭐지? 내 방송 모르겠고 내 유튜브 사람들은 되게 내가 오멘하는 거 좋아하더라. 그래서 맨날 오멘 해달래.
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.
야, 연막해 그냥. 연막을 제일 잘해 그냥 나는. 아 그냥 솔로 랭크는 그냥 진짜 오멘 말고 그냥 클로브 할까? 샷으로 다 뚝갑 팬다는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연막을 해도 진짜. 근데 너무 연막 사십 초가 너무 가혹하다. 연막을 삼십 초로 다시 바꿔라. 라이엇은 생각이 있으면. 우리 같은 솔랭 연막 유저들은 뭐 먹고 살라고 지금 어? 삼십오 초만 돼도 쓸 듯? 사십 초 너무 길어 진짜.
그림자가 간다.
하라 가자.
시야
이런 싸발놈. 오이 잘 이겼다.
Nice.
다행이지? 내면의 분노를 끌어올려 쏘봐.
내면의 분노를 끌어올려.
이런
싸발놈. 맞는 말이야. 오멘 대사 보소 미쳤다. 내면의 분노를 끌어올려서 깡맨들 합니다. 이거 내 방가? 잠만.
어,
리푸시. 야! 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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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! 와! 고사이 고사이. I think we can go side.
이런 내 카메라가 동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클로버 에이티.
아, 개 아깝다.
나인티.
이런. 야, 얘네 왜 이렇게 밀어 반대편을? 아니 근데 존나 이상한 게 님들 생각해봐. 일라, 이라, B를 밀었는데 우리가 B를 가자마자 갑자기 mid를 세 명이서 미네? 액션을 주면 그냥 다른 데 미는 건가? Can you guys be action? I go behind, I go watch behind. I watch behind. 진짜 미네 얘네. 그냥 진짜 미친놈들이었던 거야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heaven. Ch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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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l. Don't peek don't peek don't peek. I play first. Go back go back go back go. 살고 싶어 진짜 제발. 아! 이런 사이 사이퍼 나 나 나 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준비됐다.
아, sorry.
그림자가 간다.
에라이.
저리 비켜!
야, 미친놈 아니야 저거.
도망칠 곳은 없다.
제트 A main 제트 A main.
진짜 미친놈이네.
넌 휴식이다, 클로브.
Nice. 야, 무서웠다잉. 이런 판 무조건 그냥 고스트를 사야 돼. 망상 따윈 사지 마. 일라 망상 솔랭에선 별로야 내가 봤을 때. 그리고 사이퍼가 A니까 A 쪽에 one way를 쳐서 A가 센 척해. 거의 그냥 싸우고 싶다. 셰리프 들고 그냥 무책임한 쾌락 즐기고 싶네. 그냥 한번 샷싸움 하겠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One B main.
<laughs>
Search.
그럼 A main 하나 오겠죠? 슬그머니? 오는 걸 또 헤드로 한 명 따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라. <laughs> 일로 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한번 대회에서 나오는 tactic 한번 써봐야겠다. 궁금하다 이거. 아, 깨지 말지 임마. 왜 깼어?
One A main.
아니 안 깼으면 이거 다 속는 건데 진짜. 아, 진짜 레이지 아이 개새.
Uh, A
말을 해야지 그럼. 맞는 얘기긴 해.
스파이크 설치.
그림자가 간다.
Killjoy side.
Many mid. 어, 이러면 웬만하면은 A main 없겠는데 한 명도? Only 레이나, only 레이나. Coming coming coming. 클로브 one more. 아, 조졌네.
Camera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h, one heaven. They going B.
스파이크야 스파이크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신 못 차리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이 새끼 오멘의 신인가? 미친놈인가 그냥? 나 뭐야? 그 정도 아니라고요? 네. 네, 여러분들은 이 라운드로 인해서 게임이 이겼다는 걸 아셔야 돼요.
제트 원에서
이 판은 질 수가 없는 판이 되어버렸어. 얘네 A main 안 본다 제대로. 그냥 나가, 나가죠 이거?
Nice shot.
애들, 애들 무조건 A로 올 수밖에 없거든. Smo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원스민 원스민.
팔아 팔아 팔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, 참나. 오른쪽인 줄 알았지, 킬조이야. 너 망상 맞은 척 할, 망상 내가 맞춘 줄 알고.
찾아냈어.
저 자식 지금 내가 망상 맞은 줄 알고 텔 썼구나 해가지고 오른쪽 보다가 바로 그냥 내가 딱 peeking하니까 당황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어. 안다, 안다, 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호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왔다. 아니 진짜 미친. 왜 이렇게 정신없지?
수비팀 승리.
추적과 사냥을.
아, 캐리. 아, 이게 내가 엠브이피가 아니라고 진짜. 이게 진짜 이게 점수는 또 많이 주긴 하네. 한 번만 클로브 해볼까? 아, 미안하다. 한 번만 클로브 해볼랜다. 아, 한번 해보자. 그냥 궁금하다.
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근데 진짜 클로브는 이제 연막이 사십 초가 돼가지고 그냥 무조건 연막 진짜 아껴서 써야 돼. 안 그러면 답이 없어. 특히 수비 때. 예전 클로브 그립다. 예전 클로브 힐되고 연막 짧고 풀도 짧고 좋았는데. 아유.
공수 교대.
케어러시 케어러시. B rush B rush 같은데?
연막 투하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리 시리.
레이나로 레이나로 로로로로로로 로이스피 로이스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여기 있었구나.
이거는 냉정하게 그냥 가디언에다 큰 값 사는 게 맞다 진짜. 바이퍼가 어차피 B, B 구체로 해줄 거고 사이퍼가 한 턴 막아줄 거니까 미드만 잘 막죠? 야 진짜.
볼 수 없을걸?
아 미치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Going heaven, going heaven. 클럽 아프, 클럽 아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그래? 아니 얘들아 정신 좀 차려라 제발. 왜 그러냐 진짜. 야, 어이가 없네.
잠깐 기다려봐.
아니 자꾸 일 대일 걸어서 죽어. 바이퍼 월도 뭐야 이거. 처음 보는 머리네 이건. 희한한 머리네. 아 진짜 나 정신 똑바로 차리자. 이거 무조건 이거 내가 이겨줘야 된다. 이런 미친. 예?
아, 이런.
알았어.
신문할 녀석이 없잖아.
너희들도 이런 생각 하겠지 이제?
얼마든지
아 우리 팀 클로브 던진다. 한 건 내가 해줘야겠다. 경계심 주기 위해서 던진 거야 내가. 특별히 너희들 지금 나중에 이런 기회 없다. 너희들 집중 잘해라 진짜. 상대 이코니까 팬텀.
말자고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어,
앞으로 내가 러닝샷 하잖아요? 그럼 제 뺨을 때려주세요, 여러분들. 진짜. 아, 근데 오퍼 진짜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? 이길라면. 그냥 jumping? Jumping?
사냥 시작이다.
No one B.
Hey, Sky.
Care A rush. 예?
어, 스위시, sorry.
재미있었어?
아!
내 차례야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No, that, tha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베리.
Nice.
아, 다행이다. 스카이한테 죽었을 때 눈앞이 컴컴해졌습니다.
우린 한 몸으로 움직이는 거야.
너희 램프 큐큐 칠 거지, 레이지야. 뻔해, 임마.
Hey, hey, Sky.
Nice.
Yeah, many, many. City, city.
그러니까, 씨, 캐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 think.
애매해.
또 던져봐. 던져봐, 한번.
Nice. Nice one.
뭐야?
<laughs> 이 클로브 오퍼 좀 쏘는걸? 클로브 그냥 개구대기예요.
노탄 노탄.
나이스. 도착. 게임이 어렵다, 어려워.
공수 교대.
한 판 더, 한 판 더. 에라이. 아, 좀, 아, 지랄. 아, 아. 아, 이런 씨. 아, 사실 개구대기였다. 설마 무승부 엔딩인가? 아, 진짜. 아. 뭔가 또 오멘 했으면 쉽게 이겼을 것 같고, 이런 판. 사실. 아, 모르겠다. 그냥. 빵점 올랐네요. 이 사이퍼님이랑 자주 만나네. 전판 세트였네. <laughs> 이 사이퍼님 거의 나랑 영혼의 듀오인데? 클로브? 클로브 개구대기인데요? 뭔가 옛날에 그 느낌이 안 난다, 클로브 하니까. 옛날에는 그냥 뭐 샷만 쏘면 되겠다 싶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새는 오히려 더 생각이 많아지네. 왜냐면 연막이 사십 초가 됐잖아, 쿨이. 그래서 수비 때 연막을 이게 깔까 말까를 곤-, 존나 고민해. 옛날에 그냥 막 깠거든? 그냥 기본적으로 연막이 세 개 있는 거니까. 근데 연막이 두 개야, 일단. 두 개라고 봐야 돼. 왜냐면 두 개 다 쓰면은 쿨이 사십 초니까 오히려 더 머리가 아프네요. 구독! 구독! 구독!